안녕하세요. 성인간호학 한은경입니다. 저희 칠십일 페이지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구강식도장애 소화기계에 이어가고 있고요. 소화기계에서는 이전 시간에도 언급을 드렸지만 전체적인 해부학적 구조 알고 계셔야 문제 쉽고요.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병리적인 변화, 그리고 그 병리적인 변화가 일어난 원인, 그에 따른 증상, 이 증상을 해결하기 위한 치료 및 간호, 그리고 우리가 먼저 해줘야 되는 간호중재, 여러 가지 간호중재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간호중재가 뭘까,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간호중재가 뭘까, 이런 것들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질병을 좀 본격적으로 보시면 유닛 삼 구강식도장애요. 구강식도장애다라고 하면 입과 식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을 얘기하는 거 맞아요. 구강에서 발생한다라고 하면 구내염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구내염은 세균 감염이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고 진균 감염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구내염이다라고 하면 아프타성 구내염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아프타성 구내염이다라고 하면 비전염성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내분비 장애 및 전신 질환을 앓은 후 이 차적으로 발생할 수가 있고, 비타민 결핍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고, 알레르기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고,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는 게 아프타성 구내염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하는 아이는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좀 재발하는 경향이 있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프타성 구내염이 생겼을 때 환자들이 호소하는 증상은 뭘까? 구강이나 뺨 안쪽 등에 작은 궤양이 생길 수 있어요. 이를테면 여러분들 공부하시다가 언제, 언젠가 피곤해. 피곤해서 입안을 봤더니 하얗게 염증이 생기면서 아파. 어머, 나 입안이 헐었다. 이런 표현 쓰죠. 이 입안이 헐었다, 이렇게 염증을 일으키는 건 대부분 아프타성 구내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그 아프타성 구내염이 생겼을 때 약물 처치를 하거나 병원에 쫓아가거나 아마 그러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도 물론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귀찮기도 하고 뭐 이 정도가 큰 병이 되겠어 싶어서 참거든요. 참고 나서 한 일, 이 주 정도 잘 쉬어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 다 낫는단 말이에요. 그게 아프타성 구내염이다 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특별한 치료 없이 입안 안쪽에 그리고 또 구강 쪽에 생겼던 궤양이나 통증이 싹 나아요. 특별한 치료 없이 일 주나 삼 주 정도 지나면 상처 없이 회복이 되는 게 아프타성 구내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너무 통증이 심해. 나는 쉬고 지금 잘 먹고 구강간호도 잘 하고 있는데 너무 아프다. 그러면 치료를 받아야겠죠. 치료를 받는다라고 하면 어떤 약제들을 쓰겠냐. 스테로이드 제제나 테트라사이클린계 구강현탁액을 사용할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유발 물질을 제한하시는 게 좋겠다. 그 물질은 뭐, 뭐가 있냐? 토마토나 달걀, 초콜릿, 조개류, 우유 제품, 땅콩, 감귤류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죠. 그냥 이러한 음식들이 아, 알레르기를 주로 일으키는 음식들이 요런 게 있었지. 아, 요러한 것들이 아프타성 구내염이 있을 때나 아프타성 구내염이 재발되는 경우에는 요런 음식을 좀 제한할 필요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입 안에 염증이 있을 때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운 거, 너무 매운 거, 너무 자극적인 거 먹었을 때 더 심한 통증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구내염이 있을 때는 고러한 것들 안 먹으면 좋겠다. 이를테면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운 음식은 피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운 음식은 피해주고 부드러운 음식을 제공하자, 비자극적인 음식을 제공하자라고 할 수 있겠고, 잦은 구강간호해주세요 인데요. 이 구강간호는 어디에서나 중요해요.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요. 방사선 치료를 받고 있어요. 식도절제술을 시행했어요. 이런 환자들 모두 다 루틴하게 들어가는 간호 내용이 구강간호인데요. 구강간호의 주, 중요한 목적은 뭐냐? 감염 예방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입에는 정상적인 균도 있고 유해균들도 많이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입 안에 있는 세균의 증식으로 인해서 염증이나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잦은 구강간호를 통해서 감염을 예방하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고 따뜻한 식염수로 자주 암수하자예요. 입안에 상처가 있다라고 하면 알코올이 포함된 가글액으로 가글을 했다가는 엄청나게 심한 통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코올이 없는 따뜻한 식염수로 자주 함수하셔라, 자주 가글하셔라, 이런 내용이 간호 내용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칸디다증 보시면 칸디다증이라고 하는 아이는 곰팡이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곰팡이균은 다른 말로 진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균이니까 이 진균을 치료하겠다라고 하면 항진균제 쓰시면 되고, 항진균제가 잘 안 듣는다 그러면 항생제로 치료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칸디다증이라고 하는 구내염은 입안에 곰팡이가 생기는데 아, 칸디다 알비카스라고 하는 진균이 우리 입안에 원래 정상적으로 상주하고 있습니다.